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헤어진 줄 알았지! 아! 아! 잊어줘! 아, 제발! 나 진짜 어떡하지? Today is 쁠리 쁠릭스 안녕. 쁠리입니다. 쁠릭스, 어, 제 여- 유튜브 영상을 진짜 유심히 봤던 쁠릭스들은 알 거예요. 저의 이 마크에 왕관이 생겼습니다. 짜잔. 이 왕관의 의미를 잘 모르시는 쁠릭스들도 있을 거예요. 짜잔. 저에게 이 한 달 동안 정말 의미 있는 왕관이 씌워졌습니다. 이 왕관의 의미는 숲에서 혈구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씨나인이 있는데 거기서 저의 계급이 일 등입니다. 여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씨나인을 안 보는 쁠릭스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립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게 씨나인의 일 등 여왕의 계급이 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치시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요즘에 이제 갬방송도 지금도 천삼십 명이 보고 있고요. 너무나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관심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늘 겸손한 쁠리가 되어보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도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짜잔! 보이시죠? 오늘의 먹방은 쭈꾸미 먹방입니다. 쭈꾸미랑 날치알이랑 계란찜, 어, this is 깻잎, and 무생채, and 콩나물, 묵샤벌스, 어, 매운맛 잘 먹겠습니다. Yes. 그리고 지금 시간은 뭐야 이거 지금 낮 열두 시 오십일 분. 어머 이 언니 왜 오늘 열두 시 오십일 분에 방송해? 라고 하는데 묻지 마요. 그냥 해요. 자, 아무튼 여러분 속을 달래기 위해서 계란찜을 후루룩 깍꿍 깍깍 깍깍깍깍깍깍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솔직히 먹방할 때는 여왕의 품격 이런 건 없어. 계란찜. 오케이. 음! 아, 맞다. 중요한 걸 얘기 안 했어요. 잼치 주먹밥. 일단 속을 달래기 위해서 주먹밥 한 입. 오늘 여왕 이거 하고 먹어야 되겠다. 어우. 어우. 어, 뭐가 이렇게 막히냐, 턱턱. 어우. 여기다 쌈무 있어야 되는데. 뭔지 알지? 어? 야, 내가 다, 살짝 먹어봤는데 맛있어. 칙칙폭폭폭! 음. 제가 음! 야, 어우! 이빨 시려.
와, 미쳤다. 하나도 안 매워. 딱이야, 딱. 이건 맵찔이들은 이제 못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맛있다. 음. 여왕의 서민 음식 체험 중. 근데 하나도 안 매운데? 좀 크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제가 주먹밥을. 음. 달라, 달라. 아, 맞다, 턱. 근데 그거 알아? 나 요즘엔 방송에서 욕 안 해. 알지? 아, 안 들어가네? 아, 미치겠다. 안 들어간다. 너무 커, 밥이. 씨발, 누가 자꾸 뿅뿅뿅뿅 거려, 이 새끼. 나 짜증나게, 씨. 나 뿅뿅뿅뿅 거리네, 씨. 방송하는데. 아, 미안, 미안. <clears throat> 백성들이야, 한입 할래? 아. 음. 뭐가 떨어졌는데? 음. 날파렸어.
그래 그래 나 품위있게 먹고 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어.
이게 나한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가려진 줄 알았지! 아, 가려진 줄 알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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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포 가려! 아! 아! 아, 잊어줘! 아, 제발! 아, 제발! 제발요, 여러분! 아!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가축들아. 난 진짜 어떡하지?
참 손가락이 하는 역할이 많네요. 젓가락질도 할 수 있네요. 우리 여왕마마 매력 넘치네요. 유튜브 오래 봤지만 코파 다 걸린 역캠은 봤어도 셀프 치석 제거는 처음 봐요. 리얼. 김씨 표류기에 나오는 자연인 같았습니다. 존경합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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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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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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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